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남프로입니다. 오늘은 우리 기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가 이제 구체적 맥점도 다 짚어드렸던 그런 종목이죠. 개별 영상으로도 꾸준하게 분석을 해드렸던 종목이에요. 앞으로 이제 주가가 다시 한번 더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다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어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이에요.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 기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그 전에 종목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중간 점검 차원에서 몇 종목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롭게 종목 추천도 좀 해드릴 테니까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놨다가 저희 영상에서 알려드린 대로만 대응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하게 수익을 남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채워나가게 될 거예요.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겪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거의 대부분 다 적지 않은 수익을 주게 돼요. 잘 활용하시기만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 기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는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고 있는데 26년에 가장 많이 오를 것으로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지금부터 계속 모아가시면 돼요. 여전히 유효한 맥점에 있습니다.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다른 거는 몰라도 이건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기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야, 저거 어떻게 다 외워? 어.
자, 우리 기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볼게요. 그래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전체 차트를 보면은 크게 이제 상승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근데 이 흐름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상승 직전부터 말씀드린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박스권을 만들어 가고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이 앞에 전고점 영역까지 한번 파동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계속 이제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이 상승 초입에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물량이 굉장히 중간중간에 잘 들어왔죠. 의미 있는 거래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종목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이제 접근하시면 되고, 차트를 좀 확대하겠습니다. 확대를 해보면은 이 부분을 좀 잘 이해하셔야 돼요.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저점을 만들었었잖아요. 그죠? 저점을 만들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죠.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이거 자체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해 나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이제 단기간에 급등이 나온 바닥권까지 내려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조금씩 올라가게 되면 이거는 이제 바닥권까지 내려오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키겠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 흐름을 좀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런 기준으로 다른 종목도 한번 분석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릴 때는 바로 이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죠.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돌파하는 지점, 이 지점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락 추세가 이제 별것 아닌 것처럼 느끼기가 쉬워요. 뭐 주식 공부하다 보면 가장 먼저 배우는 것 중에 하나니까. 그렇지만 이게 효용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거 돌파하는 지점부터 관심을 가지면 많든 적든 수익을 챙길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죠. 여기서 굉장히 자리를 잘 지켜줬거든요. 이거는 결코 이제 개미들이 만들 수 없는 바닥이에요. 세력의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크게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장기 이평선 112 이평선까지도 이탈했죠. 그리고 다시 올라오는 이 지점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게 된 거예요. 이평선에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보통 이탈하게 되면은 224 이평선까지 눌러주는데 그렇지도 않고 다시 올렸죠. 그래서 이거는 결코 이제 개미들이 만들 수 없는 파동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공략해야 된다. 이런 기준으로 살펴봤던 그런 종목인데 바로 이제 급등이 나왔죠. 여기서 끝날 종목은 아니에요. 근데 22평선까지 한번 눌러줄 가능성이 좀 있었거든요. 5이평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근데 이 12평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3.9%, 0.9% 그 정도 살짝 반등이 나왔어요. 이 흐름이 뭐 어떻게 좋으냐면 갑자기 슈팅이 나올 수 있는 흐름입니다. 지금 흐름이. 이렇게 이제 갑자기 떨어지거나 그런 자리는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짧게 먹기를 선호하시는 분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한다면 철저하게 이제 단타적인 관점에서만 접근해야 됩니다. 지금은. 나중에 22평선하고 이게 좁혀졌을 때 그때 스윙이라든지 중장기적으로 접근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계속 기회가 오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내일 오전에 한 번 더 매수 기회가 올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하고 계시고, 오전에 저희가 이제 알려드리면 그때 이제 기민하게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 문자로 기본적으로 다 대응을 해드릴 거고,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릴게요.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우리 기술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거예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해주시면 돼요. 구독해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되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니까 조금은 편하게 생각하시고 이용하셔도 좋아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우리 기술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릴게요. 그 영상 말미에 세력 매집주 하나 드린다고 했으니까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 종목은 대한해운이죠. 우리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 이후로 좋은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세력선까지 다 돌파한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뭐 굳이 정리할 필요는 없고 계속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 다음 세력선까지는 수익 구간이 열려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까지는 1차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길게 본다면 훨씬 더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북극 항로와 관련되어 있거든요. 꼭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눌러줄 때 다시 매수 기회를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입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서 우리가 주목을 하고 있는 거죠. 최근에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우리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이제 상한가 가고, 그리고 이제 꼬리 달리고 이제 터치하고 이제 내려왔습니다. 이 세력선에서. 22평선하고 이제 단기간에 2개월 벌린 경우에는 짧게 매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수익을 챙기는 게 좋아요. 2개월 좁히는 과정이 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길게 보시는 분들은 이어서 정리하면 다시 매수 진입하기가 그렇게 녹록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잊어버리고 계속 가져가시면 돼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계속 가져가시면은 한 번은 크게 수익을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뭐 전고점은 더 무난하게 돌파해서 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렇게 바로 갈지 좀 이렇게 조정을 주고 갈지 그거는 이제 세력이 선택하는 거거든요. 결국 이제 스테이블 코인은 제도화된다라고 보시고 그 과정에 있어서 가장 큰 수입을 끄는 기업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한미반도체입니다. 이건 개별 영상으로도 이제 올려드렸었죠. 어제인가 그제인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한 8% 그렇게 11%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뭐 이것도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끝날 종목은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추가 매수하기는 좀 애매합니다. 이미 이제 급등이 나온 종목은 좀 더 기다리는 게 좋아요. 최대한 22평선에서 매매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이 종목은 에코프로 BM이죠. 우리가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우리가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BM을 좀 고민했다고 그랬죠. 근데 에코프로 BM이 장기 이평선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심리적으로도 안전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한 8%까지 상승이 오늘 추가적으로 나왔는데 5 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될 것 같아요. 뭐 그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당분간은 계속 이제 지켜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LFIC, 이거는 계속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렸던 종목이죠. RFHIC입니다. 우리 여기서부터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계속 이제 지켜보면 된다고 그랬고, 최근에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죠. 여기도 마찬가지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 여기서부터 어떤 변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11%까지 상승이 나왔으니까 뭐 계속 지켜보시면 돼요. 여기서 끝날 종목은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 비슷한 시기에 이제 BHI에 대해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좀 해드렸었거든요. 이것도 좀 반드시 좀 관심을 가지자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면서 수익, 이것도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눌러줘도 전혀 걱정할 부분이 아니라고 그랬죠. 그래서 오늘도 이제 7%까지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보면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와요. AI가 이제 빠르게 성장을 해가면서 발전 설비에 대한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도 지속적으로 좀 체크해서 좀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려 아이언입니다. 우리 몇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고 최근에 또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여기는 22평선하고 이격이 좀 벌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매수하기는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눌러줄 때 매수하든지 아니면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한다면은 눌러줄 때 추가 매수하는 그런 전략으로 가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바로 이제 급등이 나왔죠. 이 흐름 자체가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으로 이제 보시면 돼요. 나중에 22평선하고 이격이 좀 좁혀지는 그런 기회가 한 번 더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매수를 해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계속 체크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SK증권, 어제도 이제 증권 관련주들은 계속 주목을 하자고 그랬죠. 어제 부국증권도 말씀드리고 뭐 다른 종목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증권 관련주들은 전체적으로 다 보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제 상한가를 갔어요. 이것도 이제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면서 자리 잡으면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죠. 더 큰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부국증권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증권 관련주들도 다 말씀드렸던 거의 대부분 다 상승이 나왔습니다. 보험 관련주, 증권 관련주 이런 종목들을 계속 체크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살펴봐야 될 종목이 제룡전기입니다. 제룡전기도 우리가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죠. 이것도 예사롭지 않은 그런 흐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장기 이평선 이탈을 했다가 이제 올라가는 그런 과정이었죠. 그래서 자리 잡을 때 말씀을 드렸는데 아주 크게 상승은 나오지 않았지만 뭐 쏠쏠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짧게라도 적당히 수익을 챙기고 나중에 다시 한번 더 매수 기회를 찾아가는 그런 선택이 좀 더 유리해 보입니다. 뭐 그 외의 종목들도 급등한 것들이 많은데 그건 계속 체크해서 여러분들이 알려드릴 테니까 계속 같이 이제 대응을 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최근에 좋은 종목들이 너무 많습니다. 영상에서 다 올려드리지 못하는 거는 텔레그램에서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걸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더 양질의 정보는 텔레그램에서 좀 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물량이 핵심이에요. 이 거래가 굉장히 잘 들어왔죠. 이 앞에 매물을 1차적으로 소화를 하고 다시 한번 더 소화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점을 계속 높이 올라가고 있죠. 이런 것들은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앞에 이제 매물 다 소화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그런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자리 잡으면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체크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이제 텔레그램에서 계속 체크하고 대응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되는 게 롯데 칠성입니다. 롯데 칠성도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전체 차트를 보겠습니다. 전체 차트를 보면은 사실상 이제 바닥권에서 어떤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죠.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이렇게 다시 22평선 위로 올라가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이 종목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 거의 없어요. 내려가더라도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올 가능성이 많고, 그래서 한 번은 수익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원전선입니다. 지금부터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62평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종목은 이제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어요.
이 흐름 자체가 예사롭지 않은 거거든요. 장기 이평선 224 이평선 이탈했죠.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보통 이렇게 흘러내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다시 끌어올린다는 것은 결국은 세력이 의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 위에서도 이제 외봉으로 빠지지 않거든요. 위에서 자리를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죠. 이런 거 한번 상승이 나오니까 꼭 체크해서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살펴봐야 될 종목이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 파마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 이 종목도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전체 차트를 한번 볼게요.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이거 보면 이제 전고점까지 이제 다 돌파를 했거든요. 역사적 신고가를 다시 만들었죠. 이런 흐름은 우리가 이제 집중해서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올 때 이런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어서 흘러내리지 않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바로 매수하기는 좀 애매합니다. 22평선하고 이게 좀 벌어져 있으니까 2개월 좀 좁히는 과정이 나왔을 때 그때 매수하든지 아니면 올라갔다가 2개월 좁히는 과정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최대한 22평선 근처에서 매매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겁니다. 이것도 계속 지켜보면서 맥점을 좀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것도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 외 종목들이 많은데 오늘은 좀 간단하게 이렇게 좀 하도록 하고요. 더 많은 종목들은 저희가 텔레그램에서 계속 추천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설명드렸던 종목들, 그 종목명을 저희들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매도 맥점, 매수 맥점 짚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주방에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 종목은 이제 주주방에 별도로 초대해 드릴게요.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어요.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설명드렸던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거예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해주시면 돼요. 구독해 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서로 손발만 잘 맞춰가면 될 것 같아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조금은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이제 종목 추천 위주로 좀 더 집중해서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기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볼게요. 그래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전체 차트를 보면은 크게 이제 상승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근데 이 흐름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상승 직전부터 말씀드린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박스권을 만들어 가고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이 앞에 전고점 영역까지 한번 파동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계속 이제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이 상승 초입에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물량이 굉장히 중간중간에 잘 들어왔죠. 의미 있는 거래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종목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이제 접근하시면 되고, 차트를 좀 확대하겠습니다. 확대를 해보면은 이 부분을 좀 잘 이해하셔야 돼요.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저점을 만들었었잖아요. 그죠? 저점을 만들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죠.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이거 자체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해 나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이제 단기간에 급등이 나온 바닥권까지 내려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조금씩 올라가게 되면 이거는 이제 바닥권까지 내려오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키겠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 흐름을 좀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런 기준으로 다른 종목도 한번 분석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릴 때는 바로 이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죠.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돌파하는 지점, 이 지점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락 추세가 이제 별것 아닌 것처럼 느끼기가 쉬워요. 뭐 주식 공부하다 보면 가장 먼저 배우는 것 중에 하나니까. 그렇지만 이게 효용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게 돌파하는 지점부터 관심을 가지면 많든 적든 수익을 챙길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죠. 여기서 굉장히 자리를 잘 지켜줬거든요. 이거는 결코 이제 개미들이 만들 수 없는 바닥이에요. 세력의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크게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장기 이평선 112 이평선까지도 이탈했죠. 그리고 다시 올라오는 이 지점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게 된 거예요. 이평선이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보통 이탈하게 되면은 224 이평선까지 눌러주는데 그렇지도 않고 다시 올렸죠. 그래서 이거는 결코 이제 개미들이 만들 수 없는 파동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공략해야 된다. 이런 기준으로 살펴봤던 그런 종목인데 바로 이제 급등이 나왔죠. 여기서 끝날 종목은 아니에요. 근데 22평선까지 한번 눌러줄 가능성이 좀 있었거든요. 5이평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근데 12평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3.9%, 0.9% 그 정도 살짝 반등이 나왔어요. 이 흐름이 뭐 어떻게 좋으냐면 갑자기 슈팅이 나올 수 있는 흐름입니다. 지금 흐름이. 이렇게 이제 갑자기 떨어지거나 그런 자리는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짧게 먹기를 선호하시는 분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한다면 철저하게 이제 단타적인 관점에서만 접근해야 됩니다. 지금은. 나중에 22평선하고 이게 좁혀졌을 때 그때 스윙이라든지 중장기적으로 접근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계속 기회가 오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내일 오전에 한 번 더 매수 기회가 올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하고 계시고, 오전에 저희가 이제 알려드리면 그때 이제 기민하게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 문자로 기본적으로 다 대응을 해드릴 거고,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릴게요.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우리 기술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거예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해주시면 돼요. 구독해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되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조금은 편하게 생각하시고 이용하셔도 좋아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우리 기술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릴게요. 그 영상 말미에 세력 매집주 하나 드린다고 했으니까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투자할 때 그때 그때 이제 바로바로 알아가고 또 체크를 해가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또 반면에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점검을 해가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테마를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 앞으로 이제 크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을 다 정리해서 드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관련된 종목들 정리해서 드리거든요.
사실 모든 종목들이 다 가는 건 아니잖아요. 같은 테마라고 하더라도 그 중에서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정리해서 드리니까 잘 이용을 하시면 돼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사용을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게 바로 종목 추천하고 실시간 종목 대응이죠. 종목 추천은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맥점이 조금씩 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테니까 거기에 따라서 선택하셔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직장인들은 안 따라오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직장인들은 이제 본연의 일이 있죠. 더 그 일에 좀 더 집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가야 되는 이런 단타는 좀 적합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윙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산 증식 측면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목 추천 잘 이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종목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죠. 추천해드렸던 종목뿐만 아니라 테마별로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드렸던 그 종목들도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시장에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점검을 해가야 되는 그런 종목들도 있어요. 삼성전자라든지 그런 종목들도 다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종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때에 따라서는 이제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전자책 검색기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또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이에요. 또 서로가 이제 손발을 맞춰가기 위해서라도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투자 기법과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기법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노하우를. 그래야만 여러분들과 저희하고 손발이 맞아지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릴 때 이런 기법과 노하우를 전제로 이제 추천을 해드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이제 학습이 된 상태니까 추천해드리면 바로 이해가 되거든요. 이해가 되면은 바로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고, 그래서 좋은 종목들 놓치지 않고 수익을 남겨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더 집중해서 좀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좋은 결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아직까지 신뢰가 좀 부족한 상태니까 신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일단 저희들이 꾸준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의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10년 지나도 20년 지나도 똑같아요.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수익을 남겨드려야 되는, 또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것이 전제가 되지 않았을 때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인연도 끊어지겠죠. 저희는 여지껏 그렇게 증명을 해왔었고 또 앞으로도 그래야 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그 과정만 좀 잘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앞으로도 좋은 일들 많이 만들어갈 수 있을 거니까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저희 텔레그램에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에서 아직도 뉴스 보고 주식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솔직하게 답이 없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진짜 돈 되는 종목은 뉴스 나오기 전에 이미 끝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시장 종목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요즘 시장에서 사람들이 이런 말 많이 하죠. 왜 이 종목은 안 올라갈까요? 실적 좋은데 왜 빠질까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 질문 자체가 이미 뒤처져 있다는 증거예요, 사실은. 지금 시장은 실적도 아닙니다. 테마도 아니에요. 그 뭐가 문제일까요? 정확하게 아셔야 되거든요. 바로 세력이 매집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게 전부예요, 사실은. 주가를 끌어올리고 내리고 하는 건 결국 이제 세력이거든요. 그래서 세력 매집 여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릴 종목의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최고의 저평가 구간입니다. 실적, 자산 대비해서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그리고 세력 매집도 완료 단계예요. 거래량이라든지 차트, 변동성 전부 다 의도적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세력의 의도가 명확하게 엿보이는 흐름이죠. 그리고 5조 규모의 대형 계약이 임박해 있습니다. 이미 업계 쪽에서는 사실 다 아는 이야기이긴 하거든요. 공시는 이제 시간의 문제이죠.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잘 모르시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 개인들이 좀 알기는 힘들어요. 그 다음에 외국인이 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포지션을 잡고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명확하게 의도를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 종목이 안 갔을까요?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 왜 아직 조용하냐? 개미를 더 틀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세력은 절대 개미가 물린 상태에서는 5조짜리 계약을 터뜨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부러 주가를 눌러주고 그다음에 지루하게 만들죠. 별것 없네 소리가 나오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루 이틀 만에도 차트가 바뀌어버려요. 그럼 이런 구간에서 따라 붙기도 힘들어요. 개미들 입장에서. 결국은 이제 놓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외국인이 풀 매수를 했잖아요. 그걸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이 의미를. 단순하게 들어왔다 나갔다 이런 게 아니에요. 연속 매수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가격 밀릴 때도 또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량도 절대 안 던지고 있어요. 이건 단기 매매가 아니라 포지션이라는 거예요. 외국인은 기대감으로 사지 않습니다. 유튜브 보고도 안 사요. 계약, 수주, 실적 확정된 거 아니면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영상에서 공개해드리기 좀 어렵습니다. 이 종목을 영상에서 공개한다? 그거는 종목 망치자는 거와 똑같아요. 사람이 몰리고 잡음이 생기고 세력 시나리오 완전히 깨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이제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게 될 거예요. 단순하게 이제 종목명만 던져주는 건 아닙니다. 왜 저평가되어 있는지, 매집이 끝났다고 보는 근거, 그 이유, 그 다음에 5조 계약이 왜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지, 또 어느 구간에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전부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릴 거예요. 그런데 이런 분들에게는 솔직히 이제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하루 만에 이제 상한가를 기대하거나 손절 라인을 못 지키거나 또 남탓부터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분들은 이 종목 줘도 중간에 다 던져요. 그래서 적합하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기다릴 줄 알고 남들 관심 없을 때 미리미리 다 준비하고 한 번 올 때 제대로 먹고 싶으신 분들은 이 종목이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선물이 될 겁니다.
인생 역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런 종목들 1년에 두세 번만 하면 됩니다. 그럼 자산이 큰 폭으로 늘어나게 돼 있어요. 때로는 우리가 만족할 만한 수치까지 못 가더라도 충분한 수익을 내고, 때로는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내고 세력 매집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일단 드릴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거거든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선착순 30명입니다. 무한정 드릴 수는 없어요. 이거는 뭐 너무 많이 개미들이 붙으면 또 세력이 의도적으로 빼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착순 30명에만 드릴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드리는 가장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나중에 또 더 좋은 종목이 있으면 별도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